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마이크로서비스 아키텍처 입문 자료, 어, 이걸 바탕으로요. 이 흥미로운 기술 세계를 함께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왜 microservice가 나왔는지, 또 기존 방식하고는 뭐가 다른지, 그리고 이걸 성공적으로 만들려면 어떤 원칙이 중요한지 그 핵심만 좀 뽑아보죠.
네, 오늘 목표는 그거죠. 그 서비스 지향 아키텍처, 에스오에이라고 하죠. 거기서부터 microservice까지 어떻게 흘러왔는지 그 흐름을 먼저 잡고요.
네네.
그리고 예전에 많은 기업들이 썼던 그 monolithic 시스템 있잖아요.
예.
그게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microservice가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걸 좀 명확하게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비교해보면 확 와닿겠네요.
그쵸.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럼 제대로 된 microservice는 어떻게 만드냐, 그 설계 원칙까지 네, 그렇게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좀 복잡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핵심만 딱 집어서 재미있게 한번 풀어가 보죠.
좋습니다. 그럼 제일 기본부터 가볼까요? 서비스라는 개념. 이게 소프트웨어에서는 음, 쉽게 말하면 시스템의 다른 부분들, 뭐 웹사이트나 앱 같은 클라이언트한테 어떤 특정 기능을 이렇게 딱 제공하는 어, 독립된 부품 같은 거죠.
네, 맞아요.
예를 들어 쇼핑몰에서 주문 버튼 딱 누르면 사실 뒤에서는 주문 처리 서비스라는 애가 뭐 데이터베이스랑 통신하면서 주문 만들고 처리하고 뭐 이런 식으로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런 서비스 개념을 활용하려고 했던 시도가 바로 그 서비스 지향 아키텍처, 에스오에이였습니다.
아, SOA. 네. 에스오에이의 핵심 아이디어는 사실 처음엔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잘 만들어 놓은 서비스 하나를 여러 다른 클라이언트, 그러니까 웹사이트에서도 쓰고 모바일 앱에서도 같이 쓰고 이렇게 재사용하자는 거였죠.
기능 재사용이요?
그렇죠. 기능 재사용으로 효율성을 높이자. 이게 목표였어요.
와, 이론상으로는 정말 좋아 보이는데요. 그럼 에스오에이의 주요 특징들을 보면 뭐 확장성 얘기도 나오고 표준화된 인터페이스 이런 말도 나오는데 이게 실제로 잘 구현이 됐었나요? 아니면 좀 어려움이 있었나요?
어, 좋은 질문이신데요. 에스오에이는 분명 몇 가지 중요한 특징들을 지향했어요. 말씀하신 확장성. 그러니까 사용자가 확 몰리면 서비스 복사본을 막 늘려서 처리하는 능력이죠.
네.
그리고 아까 말한 재사용성. 또 서비스 사용법을 명확하게 정의하는 표준화된 계약 및 인터페이스. 이런 것들이요. 이 계약이라는 게 있어서 서비스 내부 과정 바뀌더라도 이걸 사용하는 쪽은 영향을 안 받게 하려고 했던 거죠. 하위 호환성 같은 거요.
아, 약속 같은 거군요.
네, 일종의 약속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태 비저장, stateless. 그러니까 각 요청을 이전 기록 같은 거 없이 그냥 독립적으로 딱 처리하는 특징도 중요했고요.
근데 이게 현실에서는요, 이 SOA 비전을 제대로 구현하는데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좀 어려웠습니다.
아하, 왜 그랬을까요?
뭐 기술적인 제약도 좀 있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너무 무겁고 좀 중앙 집중적인 관리 방식 때문에 오히려 유연성이 떨어지는 문제도 있었죠.
아하, 그래서 마이크로 서비스라는 게 에스오에이의 그 좋은 정신은 이어받으면서도 좀 더 현실적으로 가볍게 발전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네. 마이크로 서비스는 에스오이가 추구했던 이상적인 목표들 있잖아요. 확장성, 재사용성, 표준화된 계약, 상태 비저장 같은 핵심 가치들.
네네.
그러면서도 에스오이를 구현할 때 겪었던 그런 어려움들을 좀 해결해 보려는 아주 실용적인 접근법에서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 SOA 제대로 더 잘해보자 뭐 이런 움직임에서 나온 거죠.
그렇군요. 그럼 microservice를 좀 더 깊게 이해하려면 그 전에 오랫동안 쓰였던 모놀리식 아키텍처랑 비교해보는 게 진짜 확 와닿을 것 같습니다. 이 거대한 단일체 방식, 이건 어떤 특징이 있고 또 어떤 문제점들이 있었나요? 이름만 들어도 뭔가 좀 답답한 느낌인데요.
네, 맞아요. 모놀리식은 진짜 말 그대로 하나의 거대한 덩어리입니다. 보통 기업용 애플리케이션 생각해 보시면 좀 쉬운데요.
어, 네.
계정 관리 기능, 주문 처리 기능, 재고 관리, 상품 정보. 이 모든 기능이 그냥 하나의 코드 덩어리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배포할 때도 이걸 통째로 한 패키지로 묶어서 배포하는 구조죠.
아, 통째로.
네. 이게 처음 개발할 때는 뭐 단순하고 쉬울 수는 있어요. 근데 기능이 하나둘 계속 추가되다 보면요. 코드는 점점 커지고 내부 구조는 막 스파게티처럼 얽히고 설켜서 복잡성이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와, 상상만 해도 좀 끔찍한데요. 작은 버그 하나 고치려고 해도 전체 시스템을 다시 다 빌드하고 또 배포해야 하고 이러면 개발팀은 뭐 배포 날마다 밤새야겠어요.
그렇죠. 배포 과정 자체가 엄청 길고 위험 부담도 커요. 게다가 기술 선택의 유연성도 거의 없다고 봐야죠. 예를 들어서 특정 모듈에만 좀 새로운 기술을 써보고 싶어도 시스템 전체가 그냥 하나의 기술 스택에 꽉 묶여 있으니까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 그것도 문제네요.
네. 또 하나 정말 심각한 문제가 높은 결합도, 타이트 커플링이에요.
결합도요?
네. 모듈들이 서로 너무 끈끈하게 얽혀 있는 거죠. 그래서 한 부분을 딱 수정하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다른 부분에서 막 문제가 터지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허.
예를 들어 뭐 계정 관련 코드를 살짝 바꿨는데 갑자기 주문 기능까지 영향을 받아서 오작동한다거나 뭐 이런 식이죠.
어휴, 안정성에도 문제가 정말 크겠네요. 한 부분이 뭔가 말썽이면 전체가 그냥 멈춰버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를 들어 계정 처리 로직이 좀 느려진다. 그러면 전체 애플리케이션 성능이 그냥 뚝 떨어질 수 있어요.
아,
그리고 특정 기능, 예를 들어 주문 처리 부분에만 사용자가 막 몰린다고 해도요. 그 기능만 딱 늘릴 수가 없어요. 그냥 애플리케이션 전체를 통째로 복제해서 서버를 늘려야 하는 거죠.
통째로요. 와, 엄청 비효율적이네요.
그렇죠. 이건 정말 비효율적이고 비용 낭비도 아주 심각하죠.
뭐 굳이 장점을 찾자면 단일 시스템이니까 개발 환경 설정하는 건 비교적 간단하다, 뭐 이 정도인데 앞에서 말한 단점들이 워낙 압도적이라서요.
야, 이런 모놀리식의 고통 속에서 microservice가 정말 구원투수처럼 등장한 거군요. 어떻게 다른 건가요, 그럼?
네, 맞아요. microservice는 바로 이런 문제들을 정면으로 딱 겨냥해서 나왔습니다. 그 거대한 시스템을 기능 단위로 잘게 잘게 쪼개는 거예요. 그래서 작고 독립적인 여러 개의 microservice로 만드는 거죠.
아, 작게 쪼갠다.
계정 서비스, 주문 서비스, 상품 서비스 이런 식으로요. 각 서비스는 딱 한 가지 비즈니스 기능에만 집중해요. 그리고 그 역할만 잘 해내도록 만드는 거죠. 이걸 뭐 단일 책임 원칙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 작은 서비스들은 서로 어떻게 대화를 하나요? 그리고 기술 선택의 자유, 이건 정말로 보장이 되는 건가요?
서비스들끼리 통신은요, 주로 HTTP REST 같은 가벼운 표준 프로토콜을 많이 씁니다.
아, REST.
네. 덕분에 각 서비스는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기술 스택을 아주 자유롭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사용자가 직접 보는 frontend는 Node.js로 만들고 주문 처리는 자바로 하고 상품 추천 기능은 파이썬으로 만들고 이게 다 가능하다는 거죠.
와, 언어도 다 다르게 쓸 수 있군요.
그렇죠. 뭐 닷넷으로 만든 클라이언트가 자바로 만든 서비스랑 이야기하는 것도 전혀 문제 없고요.
야, 각자 다른 기술 쓰고 또 독립적으로 배포까지 가능하다니 이건 정말 큰 변화인데요. 근데 아까 각 서비스가 자기 데이터 저장소를 따로 가진다고 하셨잖아요. 이거는 좀 걱정이 되는데요. 데이터가 막 여기저기 흩어져 있으면 전체적인 일관성 맞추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요?
아, 아주 예리하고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각 서비스가 독립성을 가지려고 자체 데이터 저장소를 갖는 건 microservice의 핵심 특징 중 하나는 맞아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서비스에 걸쳐 있는 분산 transaction 처리라든가 데이터 일관성 유지 이런 건 확실히 새로운 도전 과제입니다.
그렇죠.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서비스 간의 안정적인 통신이나 뭐 조율 메커니즘 이런 게 아주 중요해지죠. 또 서비스 개수가 막 늘어나니까 전체 시스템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중앙에서 다 들여다보는 모니터링 시스템, 로그 수집 시스템, 그리고 서비스 요청을 딱 받아서 적절한 서비스로 연결해주는 에이피아이 게이트웨이 같은 거요. 이런 인프라가 거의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어떻게 보면 복잡성이 좀 다른 형태로 나타나는 거죠.
그렇군요. 그렇다면 왜 하필 지금 요즘 들어서 microservice가 이렇게 확 주목받게 된 걸까요? 이런 방식이 가능해진 뭐 기술적인 배경이나 아니면 비즈니스적인 이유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여러 가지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역시 비즈니스 속도예요.
속도요.
네, 시장 경쟁은 뭐 점점 치열해지고 고객 요구는 정말 빠르게 변하잖아요. 근데 기존의 모놀리식 시스템으로는 도저히 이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었던 거죠.
기능을 빨리빨리 추가하고 개선해야 하는데 microservice는 작은 단위로 독립적인 개발과 배포가 가능하니까 훨씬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빨리 움직일 수 있다.
그렇죠. 그리고 안정성에 대한 요구도 커졌고요. 한 부분이 장애 났다고 전체 서비스가 다 멈춰버리는 거, 이걸 막고 싶었던 거죠.
음, 기술적인 발전도 당연히 큰 영향을 미쳤겠죠.
물론입니다. 특히 클라우드 컴퓨팅의 등장이 정말 결정적이었어요. 필요할 때마다 서버 자원을 그냥 유연하게 빌려 쓰고 확장할 수 있게 되면서 여러 서비스를 독립적으로 운영하는 부담이 확 줄었죠.
아, 클라우드 덕분이군요.
네. 그리고 컨테이너 기술, 뭐 도커 같은 거요. 그리고 자동화된 배포 도구, 씨아이씨디 이런 것들이 발전하면서 수많은 서비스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배포하는 게 이제 현실적으로 가능해진 겁니다. 또 분산 시스템 테스트를 도와주는 자동화된 테스트 도구들, 서비스 간의 효율적인 통신을 위한 경량 프로토콜이나 비동기 통신 기술의 성숙, 이런 것들도 microservice 시대를 연 아주 중요한 동력들이죠.
아, 그렇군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소프트웨어 설계를 실제 비즈니스 구조에 좀 맞춰보려는 시도, 도메인 주도 설계, 디디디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대한 관심이 늘어난 것도 한몫했습니다.
와, 정말 다양한 기술이랑 비즈니스 요구가 딱 맞아 떨어지면서 microservice 시대가 열렸군요. 이런 배경에서 나온 microservice의 이점들 다시 한번 쫙 정리해보면 역시 속도랑 유연성, 이게 가장 먼저 떠오르네요.
맞습니다. 개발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또 배포를 자주 그리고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시장 변화에 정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 포인트죠. 여러 팀이 각자 맡은 서비스를 동시에 병렬로 개발하고 또 독립적으로 배포할 수 있으니까요.
이게 결국 경쟁력으로 이어지겠네요.
그렇죠. 자연스럽게 경쟁 우위 확보로 이어지는 거고요. 또 높은 확장성도 빼놓을 수 없죠. 부하가 막 몰리는 특정 서비스만 딱 골라서 확장할 수 있으니까 이게 굉장히 효율적이고 비용 면에서도 효과적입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 장점들도 많죠.
네, 각 서비스의 가장 좋은 기술을 자유롭게 선택해서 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독립적인 데이터 저장소를 가지니까 서비스 간의 의존성을 낮추고 결과적으로 보안도 강화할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아, 보안도요?
네, 그리고 문제가 딱 터졌을 때도 어떤 서비스가 원인인지 빨리 찾아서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고요. 가동 시간도 최대한으로 늘릴 수 있습니다. 또 각 팀이 특정 서비스에 대해서 명확한 소유권을 갖고 전문성을 키울 수 있다는 점, 심지어 지리적으로 분산된 팀들이 효율적으로 협업할 수 있다는 점도 조직 운영 측면에서는 아주 큰 이점이라고 할 수 있죠.
와, 이렇게 장점이 정말 많지만 이걸 제대로 구현하지 못하면 오히려 더 큰 혼란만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성공적인 microservice를 만들려면 꼭 지켜야 할 핵심 원칙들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자료에 보니까 여섯 가지 원칙이 있던데요.
네, 맞아요. microservice는 그냥 작게 쪼갠다고 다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 원칙들을 잘 이해하고 실제로 실천하는 게 성공의 열쇠예요.
크게 한 세 그룹 정도로 묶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그룹은 서비스의 구조와 경계에 관한 원칙입니다. 높은 응집도, high cohesion, 하고 비즈니스 도메인 중심, business domain centric, 이 두 가지죠.
높은 응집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서비스가 한 가지 일에만 딱 집중해야 한다 이런 거군요.
정확합니다. 서비스는 단일 책임을 가져야 해요. 예를 들어서 우편 요금 계산 서비스다. 그러면 딱 우편 요금 계산만 잘해야지 뭐 뜬금없이 주소 검증 기능이나 배송 추적 기능 같은 걸 포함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네네.
이렇게 하나의 명확한 초점을 가져야 서비스 크기를 적절하게 유지할 수 있고 나중에 변경이 필요할 때도 그 영향 범위를 최소화할 수 있거든요.
그렇군요.
그리고 비즈니스 도메인 중심 원칙은요. 서비스를 뭐 기술적인 계층, 예를 들어 데이터 접근 서비스 이런 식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실제 비즈니스 기능, 뭐 회계 서비스, 주문 서비스, 재고 서비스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 영역을 중심으로 설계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아, 비즈니스 중심으로?
네. 도메인 주도 설계 디디디에서 말하는 경계 context, bounded context라는 개념을 활용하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마치 회사 부서 나누듯이 각 서비스가 명확한 자기 비즈니스 영역을 딱 책임지는 거죠.
아하, 이해가 됩니다. 그럼 두 번째 그룹은 서비스들끼리의 관계, 그리고 상호작용에 대한 원칙인 것 같네요. 자율성, autonomous하고 회복성, resilience. 이게 여기 해당되나요?
맞습니다. 자율성은 각 서비스가 다른 서비스가 어떻게 바뀌든 거기에 휘둘리지 않고 독립적으로 존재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이걸 위해서는 서비스 간의 느슨한 결합, loose coupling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요. 서로 약속한 계약, 즉 에이피아이 인터페이스를 철저하게 지켜야 합니다.
네, 계약 준수.
그렇죠. 그래야 한 서비스의 내부 구현이 좀 바뀌더라도 다른 서비스나 클라이언트에 영향을 주지 않게 되죠. 또 각 서비스는 웹사이트처럼 상태 비저장으로 설계되어야 하고요. 무엇보다도 독립적으로 변경하고 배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네.
그리고 회복성은 분산 시스템의 숙명이죠. 실패를 어떻게 다룰 거냐에 대한 원칙입니다. 네트워크 문제든 뭐 다른 서비스가 응답을 안 하든 어떤 서드 파티 시스템이 죽었든 실패는 언제든 발생할 수 있다는 걸 일단 인정해야 해요.
그렇죠. 실패는 당연히 있겠죠.
네. 그리고 실패했을 때 시스템 전체가 그냥 멈춰버리는 게 아니라 우아하게 기능을 좀 저하시킨다거나 예를 들어 추천 상품 못 보여주면 그냥 기본 상품 목록을 보여준다거나 아니면 미리 정해둔 기본값을 사용하는 식으로 대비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여러 개의 instance를 운영하다가 문제가 생긴 instance는 자동으로 제외시키는 것도 아주 기본적인 회복성 전략이고요.
아, 회복성. 정말 중요하면서도 구현하기 되게 까다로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 그룹은 그럼 시스템 운영과 관리에 관한 원칙이겠군요.
관찰 가능성, observable 하고 자동화, automation. 이건 왜 필수적인가요?
마이크로서비스 환경은 아시다시피 수많은 서비스들이 아주 복잡하게 얽혀서 돌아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스템 내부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제대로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관찰 가능성은 바로 이 지점, 그러니까 시스템 상태, 예를 들어 로그나 성능 지표, 에러 같은 것들을 실시간으로 들여다볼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걸 위해서는 중앙 집중식 모니터링 및 로깅 시스템 구축이 뭐 선택이 아니라 거의 필수라고 봐야죠.
필수군요.
네, 문제가 생겼을 때 원인을 빨리 찾고 시스템 성능을 개선하고 뭐 앞으로 용량을 얼마나 늘려야 할지 계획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자동화 역시 마찬가지예요. 수십 개, 아니 수백 개가 될 수도 있는 서비스들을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테스트하고 배포하는 건 이건 뭐 불가능에 가깝죠.
네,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요.
그렇죠. 테스트 자동화, 지속적 통합 씨아이, 지속적 배포 씨디 같은 자동화된 파이프라인을 잘 구축해야만 마이크로서비스의 최대 장점인 그 빠른 개발과 배포 속도를 실제로 누릴 수가 있고요. 안정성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원칙은 마이크로서비스 운영의 복잡성을 관리하기 위한 핵심 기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여섯 가지 원칙을 쭉 들어보니까요. 마이크로서비스가 단순히 그냥 기술적인 선택의 문제를 넘어서 조직 문화라든지 개발 프로세스 전반의 변화를 요구한다는 생각이 강하게 드네요. 오늘 모놀리식의 한계점에서 출발해서 마이크로서비스가 왜 등장했고 어떤 장점이 있으며 또 성공하기 위한 핵심 설계 원칙은 무엇인지까지 아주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청취자 여러분께서 앞으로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를 고민하시거나 또 평가하실 때 좀 실질적인 관점을 제공해드렸기를 바랍니다. 마이크로서비스는 분명히 아주 강력한 도구인 건 맞지만 동시에 말씀드린 것처럼 분산 시스템이 갖는 그 복잡성이라는 새로운 과제를 안겨주기도 하거든요.
맞아요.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는 질문입니다. 오늘 다룬 이런 기술적인 원칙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쩌면 마이크로서비스의 성공에는 사람과 조직의 문제가 더 결정적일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독립적인 서비스와 팀들이 과연 어떻게 효과적으로 협력하고 소통해야 할까요? 기술 구조가 조직 구조를 따른다는 콘웨이의 법칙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성공적인 마이크로서비스 도입을 위해서 기술 외적으로 우리가 반드시 고려해야 할 가장 중요한 조직적 혹은 문화적 요소는 무엇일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요?